유명한 화가가 되고 싶은데 붓을 들어본 적도 없나요? 더 이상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베스트셀러 다빈치 팩을 구매하면 레오나르도가 감탄할 거예요. 구매하는 순간 여러분의 예술 생활은 영원히 바뀝니다. 진정한 그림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요. 약속합니다.
새미, 하지만 하나도 사실이 아니잖아.
어? 왜?
물감은 괜찮지만 빗은... 게다가 면봉? 이게 뭐야?
어머나 세상에 수잔, 너도 이 팩이 꼭 필요해. 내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줄게. 안녕 여러분, 어서와 수잔. 우리 의심쟁이 수지를 소개합니다.
어우, 새미. 안녕 여러분. 전 의심쟁이가 아니에요. 그저 현실적인 거죠.
슬릭쌤이 네가 틀렸다는 걸 증명해줄 거야. 깜짝 놀랄 준비하라고.
좋아, 여기 아크릴 물감과 페인팅 나이프와 같은 평범한 재료들이 있어요.
그걸 이용해서 마법 같은 걸 만들 수 있어. 3D 그림 같은 거.
<laughs> 고마워, 샘. 3D 그림이라고? 그걸 보려면 특별한 안경이 필요한 거야?
아니, 그냥 네 솜씨와 약간의 상상력만 있으면 돼. 물감을 짜!
좋아, 네 말을 믿어볼게. 한번 해보자. 여러분, 이 선명한 색 좀 보세요. 페인트가 정말 진하죠?
그리고 아주 좋은 운동이기도 하죠. 이걸 운동기구로 팔아볼까요? <laughs> 하지만 슬라임만 쓸 수 있어요. <laughs>
어쨌든 우리가 가진 다양한 색을 모두 사용해요. 우와, 거의 무지개 같아요.
준비하세요. 슬릭 슬라임이 간단한 3D 그림의 비법을 알려드리죠.
우후, 시작이 마음에 드는데?
이제 색깔을 고르자.
좋아요. 첫 번째 색은 이거. 정말 예쁘다.
그럼 나는 다른 색을 고를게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칼등으로 페인트를 문질러요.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와, 이걸로는 충분하지 않겠어.
괜찮아. 나처럼 조금 더 발라.
이제 시작할 준비가 됐어요. 우와, 너무 신난다.
페인팅 나이프를 캔버스에 대고 밀으면 돼.
알았어. 페인트를 문지르자.
축하해, 수지! 네 3D 그림의 첫 단계야. 계속해.
이제 날 막을 순 없어. 더 할래.
좋아, 그거면 충분해. 색을 바꾸자. 네가 이 색을 써.
다시 한번 누르면서 페인트를 문질러요. 우!
다빈치 팩이 우리 의심쟁이의 마음을 돌렸네요.
정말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자, 다시 색을 바꿀 차례야.
이번에는 다른 색을 골라보자. 이번에는 너. 우, 멋지다. 어떻게 생각해, 새미?
정말 창의적이군. 왜 진작 이걸 안 했지?
수, 잘 돼가고 있어.
여러분, 이것 보세요. 팔레트에 새 그림이 생겼어요.
현대미술의 새로운 물결이야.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준 건 바로 다빈치팩!
다빈치 팩! 우리 그림이 거의 다 됐어.
수, 이제 마음이 바뀌었지?
당연하지. 다음은 뭐야?
여러분, 이 마법의 면봉을 쓸 차례예요. 다빈치가 질투하겠어요. 와, 멋져. 계속해요.
두 번째 그림을 그릴 건데 이번에는 꽃을 그리고 싶어.
수지, 서둘러. 배경색을 골라야 돼.
잠깐만 기다려봐. 하얀 꽃잎이 달린 꽃으로 할까?
알았어. 배경은 흰색과 어울려야 돼. 좋아.
아니면 빨간색 꽃을 고를까?
빨간색? 그래, 그럼 빨간색으로 하자.
생각이 바뀌었어. 예쁜 분홍색 장미를 그릴래.
분홍색? 알았어. 아, 여기 배경색이 있어. 아, 조깅이 힘드네.
팔레트에 있는 물감을 짜는 것부터 시작해요.
와, 이 색깔이 정말 좋아. 맑고 푸른 하늘 같아.
첫 단계는 매우 간단해요. 캔버스에 물감을 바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넓고 평평한 브러쉬로 문질러주세요. 정말 쉬워요.
마음이 편하네. 하지만 집중하면서 하세요. <laughs>
아,
일어나, 잠꾸러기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지.
드디어! 야호! 내 실력을 발휘할 차례구나.
내가 도와줄게. 이것 좀 보세요.
수지, 페인팅 나이프 줘. 고마워.
오, 3D 페인팅과 같은 테크닉을 쓰는 거야?
이번엔 색을 다른 방식으로 섞어요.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
페인팅 나이프로 물감을 문질러요.
어머나 세상에, 수잔 정말 매혹적이야. 슬릭샘의 새로운 광고 방송입니다. 이 물감 자국은 전혀 꽃처럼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다빈치 면봉 2000을 사용하면 그림이 상상을 초월하게 될 거예요.
손을 나선형으로 돌려주세요. 이렇게요. 벌써 꽃잎처럼 보이기 시작하네요.
다빈치 면봉 2000이 효과가 있어요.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특별 가격으로다가.
새미, 여긴 물건 파는 곳이 아니라 공예 팁을 나누는 곳이야.
맞아요. 그럼 과정을 즐겨요. 이 테크닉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누르세요.
장미꽃잎은 있는데 잎이 없네. 그건 안 되지. 주변에 초록잎을 그려요. 큰 것과 작은 것을 번갈아 가면서요. <laughs> 이것 좀 봐요. 새미도 잎을 그렸어요.
맞아! 내 예술적 재능을 썩힐 순 없잖아. 잠깐 수지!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 아우, 아쭈! 이런, 내가 그림을 망쳤어.
우와, 정말 완벽한 아이디어야. 새미, 너 오늘 정말 멋져.
진짜 실수했는데 효과가 좋네. <laughs>
또 하나의 그림이 완성됐어요. 갤러리를 열어도 되겠어요. 여기 있어요.
아직 스무드 빗을 안 썼어. 다빈치 팩의 마지막 재료야.
좋아. 근데 이걸로 뭘 빗을 거야? 혹시 화가를 빗는 건가?
<laughs> 아니야, 하지만 비슷해.
우선 책상을 준비해요. 여러분, 준비를 잘해야 돼요. 지저분해질 거예요. 근데 캔버스를 어디에 두지?
이 스탠드를 써. 캔버스를 위에 올려.
여러분, 이번에는 이젤로는 안 돼요. 캔버스를 평평하게 놓아야 돼요.
플라스틱 컵도 잊지 마세요. 그러면 준비 완료예요.
이제 뭐야? 파티라도 하는 거야?
수지, 집중해. 거기에 물감을 담을 거야.
<laughs> 미안해, 내가 깜빡했어. 어느 색을 고를까?
흥미롭네. 좋아, 이미 팔레트를 만들었어. 이거 어때?
마음에 들어. 선택한 색상으로 컵을 채워요. 자, 이제 물감과 빈 캔버스가 준비됐어요. 마법을 부려봐요.
누가 마법이라고 했어? 이건 과학이야. 규칙을 따라야 한다고.
현명한 마법사님, 어느 색으로 시작할까요?
페인티피커스 피커스! 이게 좋겠어, 수잔.
파란색으로 시작해요.
이제 캔버스 위로 컵을 들고 가장자리에 페인트를 붓기 시작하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저를 따라서 작은 물감 수영장을 만들어요. 아크릴 물감으로 넓은 줄무늬를 그리고 컵을 다시 똑바로 세워요.
너 참 똑똑하구나. 그 색깔로도 똑같이 반복해.
정말 쉬워. 세 번째 색으로 한 번 더 반복해야 되는 거야.
네가 내 일까지 다 하고 있어. 어쨌든 네 말이 맞아. 자, 시작하자.
여러분, 이것 좀 봐요. 물감이 섞이지 않아요. 캔버스를 다채로운 줄무늬로 가득 채워요.
몇 가지 간단한 기술을 배웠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자, 그럼 마이크 좀. 이제 이 스무드 빗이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할 거예요. 여기 제 조수인 수지가 시범을 보일 겁니다.
페인트 줄무늬 위에 빗질을 하면 돼요. 이렇게요. 너무 느낌이 좋아요. 정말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정말 놀라워. 결과를 두 배로 높여봐. 한 번 더 해.
솔직히 말해서 나라도 스무드 빗을 살 것 같아.
너도 살 수 있어. 전화만 해. 번호는? 어머나.
<laughs> 네, 진짜 상품 광고는 아니지만 집에서 쉽게 이 그림을 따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놀라운 결과를 얻으세요.
여러분, 우리의 미니 갤러리를 다시 한번 둘러봐요. 채널 고정하세요.
수지! 자, 누군가 이미 가짜 그림 키트를 만들기 시작했어. 이것 좀 봐.
그러니까 이 이쑤시개가 면봉 대신이고, 그리고 이 칫솔은?
그래, 그건 스무드 빗의 유사품이야. 내가 다 고소할 거야.
진정해. 다빈치 팩은 이미 최고라는 것이 증명됐어. 알겠지? <laughs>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오늘의 공예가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누르세요.
우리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공유할 아이디어가 많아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